영화 제작은 무슨 물건을 만들어내는 일이 아니에요. 창작의 업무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생겨서 안정적인 근로시간을 보장받기가 어려워요. 영화 제작사가 자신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스태프들을 이제 고용을 해서 근로계약을 이제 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제 근로계약을 체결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이제 거기에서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은 이제 최초의 근로계약에 대한 컨설팅이죠. 기생충 영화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였던 거는 2018년 7월 1일을 시점으로 주 52시간제가 시행이 됐고요. 유예기간이 적용이 되고 있었던 시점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낙연 총리도 당분간 만약에 주 52시간을 제대로 못 지켜도 법률적인 처벌을 하지 않겠다라는 발표도 했었던 시점에 촬영이 이루어지고는 있었었죠. 그래도 주 52시간을 준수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촬영이 됐었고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님도 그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근로시간 준수 부분에 대해서 되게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또 제가 뭘 나서서 한 건 전혀 없습니다. 기생충은 그냥 그 흐름 중에 일부로 있는 것뿐입니다.
감독님이 그렇게 인터뷰에서 언급하는 게 드문 상황이었죠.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감독님이 그렇게 언급을 하니 언론에서 좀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근로계약과 관련해서 이슈가 될 만한 상황은 사실은 없었고, 저에게 특별한 거는 아, 봉준호 감독님 영화가 우리랑 일을 한다, 이 정도였지. 자신들의 안정적인 근로시간을 보장받기가 어려워요. 오늘 가면은 촬영 일정상 10시간 일한다라고 생각하고 갔더니 갑자기 무슨 변수가 생겨가지고 더 찍어야 돼, 더 일해야 된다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갔더니 갑자기 야, 오늘 뭐 날씨 때문에 못 찍어 철수하고 내일은 원래 쉬는 날이었는데 내일 다시 나오자 라는 식으로도 진행이 됩니다. 과거에 영화는 근로자 대표의 서면 합의라는 절차만 거치면 전부 다 그냥 찍고 싶은 만큼 근로할 수 있을 만큼 근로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감독님한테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 만약에 여기서 오버하게 되면은 이제 제작비의 문제도 생기지만 법적인 형사처벌의 문제까지 제작사 대표에게 남기 때문에 좀 같이 이제 협의가 돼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실제 현장에 있는 분들은 야, 기록만 주 52시간으로 남겨놨지 실제로는 더 많은 시간을 해라고 이야기를 하실 것 같기는 해요. 이 부분은 지금 현재의 영화 노사관계에 남아있는 문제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총 제작비가 뭐 예를 들어 한 50억짜리 영화라고 하더라도 언론을 통해서 들리는 배우들의 개런티로만 따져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건 맞잖아요. 근데 인건비는 예를 들어 배우 한 명의 개런티가 아까 영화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스태프들이 한 50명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예. 거의 비슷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은 들거든요. 각자의 이해관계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근로자들의 권익보호 측면에서 개런티 비중이 좀 작아지고 근로자들 인건비에 조금만 할애를 더해준다고 하면 좀 더 편하게 노동법을 더 완전하게 지키면서 근로한 거에 대한 대가를 충분히 주면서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제 소개를 할 때 제가 지금까지 자문했던 영화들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순서대로. 그래서 자문했는데 전부 다 이게 흥행하는 영화들이 없어요. 쭉 없어요. 그래서 아, 이게 괜히 표준계약하고 법을 지키고 근로시간 통제를 하면은 이 영화 작품에 영향을 미치는 건가에 대한 그냥 사실 트라우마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그런 생각도 해본 적은 있어요. 근데 쭉 오다 보니까 이제 뭐 신과 함께라는 영화도 저희가 자문을 했고, 뭐 대부분의 뭐 1987, 강철비 이런 영화들도 이제 나오면서 흥행도 하고 작품성도 좋고, 뭐 최근에 뭐 극한 직업 뭐 거의 흥행 랭킹 2위까지 찍게 되고 그러면서 뭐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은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근로시간을 통제하고 스태프들의 근로계약을 체결한다고 해서 영화가 잘 안 나오는 거는 아니다라는 확신은 이제는 생겼습니다. 요거는 영화를 잘 만드는 분들이 잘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